전미자동차노조 중앙집행위원회 동지들과 대의원 동지들께 연대 인사를 전합니다. 투쟁! 전미자동차노조 조합원과 지도부가 저를 위해 그리고 투쟁하는 금속노조와 민주노총을 위해 취해준 활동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어려운 시기에 무엇보다 노동자의 국제적인 연대가 중요함을 우리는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전미자동차노조에게 그간의 활동에 대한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도 아직도 이 땅의 노동자들은 구속되어 있는 실정입니다. 민주노총 이영주 전 사무총장 동지는 아직도 차디찬 감방에서 구속되어 있습니다. 또한 장옥기 건설노조 위원장도 구속되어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의 동지들을 잊지 말고 연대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우리는 그 동지들을 위해 전미 자동차 노조가 취해준 그간의 노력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희도 국제연대를 통해서 노동자가 인간답게 사는 세상을 위해 함께하겠다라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투쟁!